2019년 12월에 중국 우한에서 이제까지 알려졌던 것보다 광범
코로나19 바이러스는 감염 이틀이 지났을 때 가장 급속하게 증식하고
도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경제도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팬데믹, 코로나19, 폐쇄, 더 이상의 모임도 많은 사람들이 붐비는 곳도 없다. 이것은 마치 현실 세계와 단절된 느낌이 든다. 외로움? 잠깐만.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더 이상 슬퍼하지 마세요. 사랑은 당신입니다. 당신은 특별한 재능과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을 특별하고 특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얼마나 크든 작든 여러분의 모든 업적을 축하하세요. 그리고 있는 그대로의 피부를 사랑하는 법을 배우세요. 남들처럼 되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 가족과 함께 더 많은 시간을 보내거나 자신을 돌아보고 나의 관심사와 숨겨진 재능을 찾고 새로운 것을 시도해 보세요. 혼자 살더라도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신을 돌보고 자신을 사랑하세요.